지난 영상에 이어 black and white 촬영 중입니다. 뒤에 가루 같은 거는 수동으로 뿌려줘요.
멋있게.
손이 많이 가는 남자.
오지 말고.
겁나 멋있어. 섹시해. 멋져. 간지나. 손이 자꾸 가는 남자. 두 번째 컨셉은 화이트 컨셉입니다.
어머, 포스까지 해?
흰색을 좋아하진 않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야.
촬영장이 어두워 보여서 걱정 많이 했는데 사진 나온 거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또 손이 가는 남자. 지겹다.
등 펴.
촬영하다 보니 점점 힘들어져서 촬영하는 모습을 녹화 많이 못했어요. 다섯 번째 컨셉은 아까 밖에서 봤던 황후 컨셉이에요. 의상이 화려해서 피곤한 모습이 덜 보여서 다행인 것 같아요. 보시기에 잘 어울리나요? 제가 보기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중국 결혼식 할 때도 전통 혼례로 진행할 예정이에요. 영상 올리겠습니다. 의상들이 직접 보기에는 조금 허접한 느낌이 없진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색이 너무 이뻤어요. 결과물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아빠 옷 입은 것 같아서 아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힘들다 보니 말도 잘 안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늘 하루 종일 들었던 말들인데 아 너무 안 들려.
손 앞에, 손 앞에.
집에 갈래.
엉덩이 뒤로. <laughs> 더 뒤로, 더 뒤로. 오케이.
드디어 마지막 여섯 번째 컨셉입니다. 여섯 번째 컨셉은 근대라고 해야 하나? 육십 년, 칠십 년도 컨셉 같아요. 혼이 빠진 모습. 저녁 여덟 시쯤 됐을 거예요.
응,
빨리 끝내고 싶었어요. 여섯 개의 컨셉 괜히 한 것 같아.
就行了。
힘들었어요. 힘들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다행이었어요. 빨간색이 잘 어울리는 여자. 결과물은 다음 영상에서 무조건 공개합니다.
다, 다리 닫아요. 다리, 다리, 다리.
끝없는 자세 교정.
더 닫아요. 완전히 닫아요. 더 앞에 와요.
다음 영상까지 꼭 봐주세요.
스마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